오늘은 저기압이 남해상을 통과해 일본 쪽으로 이동하면서 사고해역에서는 아침에 안개가 끼고 낮까지 비가 내렸습니다. 오후에는 구름 많은 날씨 속에서 오전에 초속 십 미터까지 불던 바람은 일에서 오 미터로 조금씩 약해지고 바다의 물결도 최고 일 점 오 미터에서 오후에 일 미터 미만으로 점차 낮아졌습니다. 주말인 토요일 오전까지는 바람이 초속 육에서 구 미터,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미터로 다소 잔잔하겠지만 오후부터는 바람이 팔에서 십이 미터까지 불면서 물결도 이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 오전에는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 물결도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고 오후에는 바람이 팔에서 십이 미터, 물결은 이 미터까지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 우리나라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위치하면서 대체로 구름만 다소 끼는 날씨가 되겠고 제주도는 남쪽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토요일 밤늦게 비가 시작되어 일요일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대체로 구름이 많이 끼면서 일사가 약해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 중반까지 우리나라는 고기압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